어, 안녕하세요. 갑인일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음, 갑인일주. 자, 갑목, 나무의 기운으로 양 기운으로 이루어진 일주입니다. 자, 갑인일주는 음, 듬직하면서 올곧은 선비의 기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아주 원칙적이고 또 그러면서도 인자하고 순수하고 정도 있습니다. 자, 진취적이고 의지가 강해서 지구력과 인내력도 아주 대단하고요. 하지만 다소 고지식한 것이 단점입니다. 무엇이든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 성격이고요. 어, 멘토의 기질로 의협심도 강합니다. 선봉장이고 행동대장이고요. 어, 철학적 사고도 있으며 주관이 아주 뚜렷합니다. 정체성이 지나치게 굳어 있어서 다소 고집스러움이 보입니다. 배포도 큰 스타일이고요. 자립심, 자존심도 무척 강합니다. 직업적으로는 교직, 공무원이 좋습니다. 한편 사업, 상업에도 강한 기질을 발휘해서 어, 성공을 하기도 합니다. 이상입니다.